안녕하세요, 오작가입니다. 요즘 지인들과 카톡을 하면 집에서 이것저것 다양하게 뭔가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뭘 새로 만들기도 하고 안 하던 요리도 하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유튜브 시청도 많이 하고 있는데 보다 보면 나도 뭔가 영상을 찍어 올려볼까 하는 생각이 드나 봐요. 그래서 집에서 혼자 찍을 만한 영상이 뭐가 있을까 이런 질문을 받고 저도 나름대로 정리를 해보게 됐는데요. 구독자님들 중에서도 지금 집에서 뭘 찍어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는 가장 단순한 내용인데요. 누군가에게 나의 생각을 말하는 영상입니다. 살아오면서 그동안 경험했던 걸 차분히 되돌아보고 내가 실패를 통해 느낀 점이라든지 뭐뭐에 대한 나의 생각이라든지 이렇게 누군가에게 영향을 끼칠 만한 이야기라면 영상으로 제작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내 이야기를 하기가 조금 간지럽다 한다면 비슷한 느낌으로 최근에 봤던 넷플릭스 콘텐츠를 추천한다거나 혹은 지금 내 책장에 꽂아진 책들을 둘러보면서 인생책 베스트 3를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두 번째는 언박싱 혹은 리뷰 영상입니다. 내가 샀거나 가지고 있는 뭔가를 보여주는 영상이죠. 제품을 소개하고 나의 후기를 자세히 들려주는 내용이 될 텐데요. 물론 진짜 새 제품을 언박싱 해야 된다는 건 아니고 내가 가진 제품 중에 골라도 좋고 혹은 오늘 집으로 배달되어 온 식재료라든지 그런 것들도 모두 리뷰 대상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뭔가를 만드는 영상입니다. 특히 이런 영상은 좋은 점이 내가 굳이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죠. 오늘 저녁 요리를 만드는 걸 담아도 되고 요즘 유행하는 달고나라떼 만들기를 담아도 좋은데요. 잘 못 만들까봐 실패할까봐 걱정이라면 뭐 어때요? 달고나라떼 실패 영상을 만들면 되는 거죠. 네 번째는 제가 예전에 한번 실패했던 영상 콘텐츠인데요. 메이크업이나 스킨케어 과정을 보여주는 뷰티 영상입니다. 이건 저에게 노하우랄 게 별로 없어서 설명은 짧게 줄일게요. 집에 있긴 하지만 우리 세수는 하니까요. 아닌가요? <laughs> 평소 집에서 하던 나만의 관리 방법이 있다면 소개해보는 영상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저는 한 번도 이 영상을 찍어본 적은 없는데요. 다섯 번째는 같이 공부해요. Study with me 영상입니다.
지금 집에서 그간 미뤄왔던 공부를 하기 좋은 타이밍이죠. 나는 그런데 공부만 하고 싶진 않다. 이 기회로 유튜브도 도전하기로 마음먹었다 하신다면 Study with me 영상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집에서 혼자 찍을 수 있는 영상 목록을 간단히 정리해봤어요. 처음부터 너무 잘 찍으려다 보면 시작조차 못하는 경우가 많죠? 그냥 재미로 도전해보겠다. 그리고 너무 잘 찍어야지 하는 부담 없이 시작한다면 어떤 영상이든 한번 만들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도 유튜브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데 도대체 뭘 찍어야 될지 모르겠다 고민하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들 건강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